안녕하세요, 슈팅입니다. 오늘의 방송은 마인크래프트 마법대전 시즌에 근데 킹브리 집이 제단에 안 만들어졌지만 먼저 하라네요. 그러면 우선 제 집으로 가봅시다. Warp S. 어, 렉 걸려. 어, 이게 마법 식탁인 것 같아요. 마법 만드는 그거, 그 뽑기로 해서 나무꾼, 그 광, 광부, 또 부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는데요. 우선 락이 있나요? 아, 락키트가 있네요. 우선 월프 야생 들어가시고, 쟤는 나무를 캐도록 디오 디오피 나무 안 캐진다. 오피를 받아야겠네요. 캐진다. 캐지네요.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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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브금을 틀면 잘 안 돼서 오랜만에 유튜브 찍네요. 일 편, 이 편 이렇게 할 거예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만들고 나무 한 육십사 개 깰까요? 여기는 나무가 좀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에메랄드가 제일 중요한데, 에메랄드 무기를 사고 팔 수, 무기를 사고 팔 수 있거든. 사고 할 수 있는데 에메랄드 무기랑 갑바가 있거든요. 에메랄드 하 많이 모아야 돼. 아, 왜 여기 안 캐지냐. 스폰 근처라서 그런가? 아, 스폰 근처다. 아, 뚜뚜뚜뚜. 아, 나무꾼이 좀 좋네. 이렇게 하고 저쪽에 있는 나무 다 쓸어버릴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남, 그러면 일 편은 제가 지금 이게 일 편인데 일 편에 여기 나무 다 쓸어버릴까요? 아, 뭐야. 아, 다 쓸지 못하겠다. 너무 많다. 아, 나, 아, 나. 나무로 많은 걸 할 수 있는데, 잠깐만, 타임. 닭이야? 야, 닭 필요해. 닭, 아, 아니다, 아니다. 닭 필요 없다. 필요 없네요.
스카이프 통화할 때는 그 소리가 작아져가지고 스카이프 통화할 때는 소리를 좀 낮추고 하겠습니다. 렉은 많이 걸리진 않을 거, 어, 이거 켜야 되나? 따따따, 필요 없네. 딴, 딴, 딴. 나무 이 정도만 캐고, 아, 이것만 해도 많네. 대박, 와우. 이렇게 해주고, 아, 다이아 도끼 팔 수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렇게, 어, 아침 됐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기본템으로 준 석, 그, 횃불. 작업도 캐가죠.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Y가 <gasps> 육십육이나 되네. 이거 참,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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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깜짝아. 아, 그리고 이 아, 아스메지카 모드 투는 물 색깔이 다른 것도 있고 그냥 기본인 것도 있네요. 라쿠, 제구, 개실. 전화, 첫 판에 전화하는 거는 습관적으로 안 좋을 것 같네요. 우선 돌공 만들게요. 여기다가 탄탄. 저도 아프리카 티비를 하고 싶어요. 킴브리는 벌써 아프리카 하는데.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캐주고, 석탄, 또 철, 이렇게 다이아. 다이아는 아마, 음, 몰라요. 그래도 뭐 살 수 있겠죠. 빨리 들어가자. 어두울 때 나이스랑깨라는 횃불. 와, 어둡다. 어, 라쿠 업그레이드 개시. 나 업그레이드 개시 성공했나? 와우, 벌써 도그레이드 그, 우왔어! 아싸, 나이스 나이스. 뭐야? 헉, 영어. 아, 깜짝아. 블루 타파즈다. 그 체험 테스트 기간 때 해봤는데 저거는 제가 알기로는 블루 타파즈라는 것인데 쓸 데가 없어요. 제가 저거 뭐야 저거. 아, 무지개. 저것도 뭐 만드는 거 아니던데. 우선 여기로 가보죠. 아무것도 없네. 와이 이십, 십구, 십팔. 지금 육 분인데 사 분 남았네요. 아이씨! 아, 잠깐만, 타임, 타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아. 하...
점점, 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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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참. 전설상인, 기본상인, 재료상인 이렇게 해서 벌써 죽냐? 응. 아이씨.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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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앙. 제발. 살려줘. 잠깐만, 저거 다이아냐? 아니네. 아, 두 블루 타파즈야. 여기는 다이아보다 블루 타파즈가 제일 많아요. 쓸데없는 게 이렇게 많다니까. 어? 헐? <laughs> 헐? 뭐죠? 헐? 뭐죠? <laughs> 우와, 대박이다! 아, 신봤다! 아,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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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봤다! 아. 와, 진짜 신봤다. 와, 대박. 와, 블루 타파즈. 아, 블루 타파즈인 줄 알았는데. 하, 대박인데, 이건. 물론 철에 녹이자. 대박, 대박, 대박이네. 대박이네. 대박이 나왔어. 쪘어. 야, 몇 분 만에 벌써 다이아인가, 이거. 대박인데, 이거 진짜. 아니, 이거 벌써 나오는 건 재미없는데. 아, 이게 또, 또, <laughs> 또가 아니네. 저번에는 테스트 하다가 망쳤는데, 이번엔 제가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철 세 개 다 구워줬고, 최초의 철, 하루는 이렇게 캐주는 거예요. 뭐야, 최초의 나무. 하하. 이렇게 하고, 넣고, 최초의 다이아. 나이스. 너무 많아서 기절하지요. 다섯 개씩이나 얻었지요. 얻었지요. 너무 좋네요. 우선 저기 있는 철을 캐러 가겠습니다. 다이아는 근데, 아, 잠만요. 소리 좀 줄일게요.
여보세요?
왜?
아니, 벌써 다이아라니 말이 됩니까?
와, 칠, 팔 분 만에 다이아 오지죠?
무슨, 와, 쩐다.
이게 운이란 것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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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죽었디. 아, 렉이 좀 걸리면 마크 껐다 키면 되니까.
어, 뭐야? 아, 진짜 타임.
어, 나는,
아, 뭐야, 이거. 용어 계속 나와.
아, 용암 나오면 다이아 있는 건데 좋지 않아?
아, 그냥 옆에 팠는데 갑자기 다, 나 저거 블루 타파즈인 줄 알았는데 다이아네.
어.
네? 다섯 개.
블루탄 바지 있어?
있어. 아, 없어, 지금. 내가 아까 발견했는데 그냥 버렸어. 자, 근데 다이아는 뭐 사고 쓸 수가 없잖아.
왜 그, 라이트. 아, 다이아 파, 파는 거 있어.
파는 거 있어?
어.
몇 개? 다섯 개 얼만데?
아, 근데 파는 거, 한, 한 개씩 팔아. 꽤, 꽤 돈 많이 벌겠네.
오오오오.
하지만 마, 이것은 피브이피라니. 그러니까 피브이피를 잘해야지.
끊어.
어.
스카이프라도 도와줬습니다. 그러면 이만 슈팅이었습니다. 일 편 마법대전 끝! 바이! 안녕!